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말씀드립니다. 네, 오늘 우리에게 생명을 주시고 또 우리가 살 길을 열어주시는 하느님을 기억하시고 그분의 은혜를 바라시면서 이 예배에 오신 여러분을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합니다. 우리의 구원자이신 예수님의 은총이 이 시간 저와 여러분에게 충만한 그런 예배의 시간이 되기를 원합니다. 무엇보다 회개를 통해서 우리의 삶이 열매 맺는 삶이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금요기도 저희가 계속 진행하고 있는데 저희가 온라인으로도 하고 있고 또 함께 찬양하면서 기도하는 시간 갖고 있는데요. 이번 주에 제가 나눈 그 설교의 주제가 열매 맺는 삶이라고 하는 그런 주제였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가장 너무 쉬운 기초여서 자주 잊어버리는 그런 기초 내용이 중요한데요. 우리가 어떤 삶에서 맺어지는 열매들은 우리의 힘과 우리의 노력으로 맺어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에 찾아오셔서 우리에게 맺어주시는 선물이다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이것이 바로 우리가 늘 기억해야 되는 신앙의 기본인데 우리는 이걸 자꾸 잊어버리고 내 힘으로 또 내 노력으로 또 내 마음대로 구원을 이루려고 하는 그런 습성을 잘 버리지 못하는 것 같습니다. 우리가 희망을 가지고 또 복음을 이야기할 수 있고 구원받았다고 말할 수 있는 이유는 바로 우리의 노력이 아닌 하나님의 사랑이라는 것을 여러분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우리가 회개할 수 있는 이유도 바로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의 생각보다 더 넓으시고 더 깊으시기 때문에 우리의 죄를 충분히 덮고도 남기 때문에 우리가 언제든지 주님을 기억하고 회개할 때 주님께서 받아주시고 또 우리를 구원해 주신다고 하는 사실, 여기서부터 우리가 다시 한번 주님을 기다리는 삶을 시작하게 되기를 바랍니다. 오늘 세례 요한이 사람들에게 선포하는데요. 핵심은 너희가 징벌을 피하고, 그러니까 너희의 잘못에 대한 책임을 피하고 구원을 받기 원한다면 세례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세례를 받는다는 것은 단순히 예식을 행하는 것이 아니라 이런 삶의 정신과 자세를 가지고 너희의 삶의 자리에 가서도 열매를 맺어야 한다. 이렇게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또 우리가 오늘의 우리의 이 시간의 의미로 돌아본다면 예배에 참석해서 예배 시간을 지키는 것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예배 때 받은 하나님의 말씀을 가지고 또 예배 때 주신 그 은총을 가지고 우리의 삶에서 열매 맺고 다시 돌아와야 한다. 이렇게 말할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드리는 감사 성찬례는 우리가 파송으로 끝이 나죠. 끝이 나는데 파송이 어떻게 되죠? 나가서 주님의 복음을 전합시다. 나가서 주님의 평화를 이룹시다. 나가서 주님의 사랑을 나눕시다 라고 하는 파송의 선언으로 끝나는데, 결국 그러니까 우리의 예배는 이제 끝이 아니라 다시 삶의 자리에 가서 오늘 예배 가운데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 또 우리에게 주신 은총을 가지고 세상에 나아가서 복음을 전하고 평화를 이루고 사랑을 나누는 삶을 살아서 거기서 맺은 열매들을 가지고 다시 주일에 돌아와서 주님을 만나고 주님께 우리의 삶의 열매들을 봉헌해드리는 그런 다시 예배의 자리로 오는 그런 순환적인 구조를 가지고 있습니다. 결국 오늘 우리가 예배드린다고 하는 것은 내가 그러면 이 오늘 하루의 한 시간이 아니라 일주일의 삶을 어떻게 살아갈 것인가, 주님과 내가 동행하며 산다는 것은 무엇인가라는 것을 깨달아야 된다는 것으로 우리가 말할 수 있겠습니다. 우리가 다음 주 화요일에 제가 아침 기도 다 유튜브로 보고 계시죠? 네. 직접 참여해 주시는 분도 계시고 또 유튜브라고 하는 것이 언제든지 보실 수 있는데 그걸 틀어놓고 조용히 침묵도 같이 하시고 말씀도 묵상하시고 하라고 제가 이렇게 구성해서 만들고 있는데요. 다음 주 화요일에 저희가 함께 읽을 복음이 마태복음인데 거기서 사람들에게 두 아들의 이야기를 들려주십니다. 첫째는 아버지의 말을 듣고 아, 싫습니다라고 반대했는데, 거절했는데 나중에는 뉘우치고 아버지의 말을 따라서 갔다고 하는 그런 이야기고요. 둘째는 아버지가 하시는 말씀에 네, 그렇게 하겠습니다라고 말은 해놓고 행동으로는 옮기지 않았다라고 이야기하시면서 사람들에게 그러면 이 두 아들 중에 누가 아버지의 뜻을 받든 사람이냐 이렇게 물으십니다. 결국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아멘으로 받아들이고 그걸 바로 실천하면 좋겠지만 때로는 부담스럽고 정말 내가 이것을 실천할 수 있을까라고 하는 그런 생각이 드는 때가 많은데, 첫째 아들은 왜 뉘우치고 다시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수 있었을까? 그것은 바로 그가 아버지의 말씀을 계속 기억하고 되뇌었기 때문이 아니었을까라고 생각하게 되었습니다. 둘째는 그 말을 받아들였지만 중요하게 여기지 않고 그걸 그냥 대충 흘려들었기 때문에 마음이 없는 것은 아니었지만 더 중요한 다른 것들에 결국 마음을 빼앗겨버린 것이 아닐까. 우리가 힘겨워 보이는, 좀 두려워 보이는 이 신앙의 길을 유지할 수 있는 길은 바로 하나님의 말씀을 되새기는 것, 끊임없이 다시 기억하고 그 의미를 내가 두렵지만, 내가 어렵지만 어떻게 할 수 있을까라고 곰곰이 생각하는 것이 길이라는 것을 여러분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가 되뇌인다라고 하는 것, 소가 여물을 먹고 계속 되새김질하는 그것처럼 우리가 말씀을 한 번 듣고 흘려 듣는 것이 아니라 계속 생각하고 그것을 우리의 품에 품고 나아갈 때 그런 소가 우유를 만들어내는 것처럼, 그러나 한 번만 그냥 주일에 흘려 듣는 말씀은 때로는 오히려 뱀이 모든 것들을 그냥 삼켜버려서 독을 만들어내는 것처럼 그렇게 위험할 수 있다고 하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말씀을 듣고 계속 되뇌이면서 그 말씀이 주는 힘을 가지고 말씀을 실천하는 사람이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세례 요한이 마찬가지로 사람들에게 요구하는 것이죠. 너희는 세례를 받는 것으로 그치지 말고 이 세례의 정신을 가지고 세례가 주는 새로운 기회를 가지고 어떻게 살아가야 되는지도 요청하고 있습니다. 더 많이 가지려고 하는 삶에서 이제는 나누는 삶이야말로 세례를 받는다는 것의 의미이다. 욕심을 부리지 말고 자기가 일한 대가로만 만족하는 삶을 살아가야 한다. 내가 가진 힘을 가지고 나를 위해서 남을 억울하게 만들고 남의 것을 내 것인 것처럼 막 사용하던 그런 군림하는 삶에서 이제는 다른 사람을 위해서 내가 가진 힘을 사용하는 섬기는 삶으로 살아가야 된다. 이렇게 우리의 삶이 변화될 때 제가 처음 말씀드렸던 것처럼 우리의 삶에 대한 태도가 바뀌고 우리의 생각이 바뀌고 우리의 자세가 바뀔 때 하나님은 그런 삶의 선물로 열매를 맺어주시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그렇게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가며 살아갈 때 저절로 우리의 삶에 맺혀가는 그런 열매들을 우리가 누리게 되는 것이죠. 첫 번째, 우리가 내가 가진 것을 나만을 위해서 사용해야 된다라고 하고 그렇게 사는 것이 아니라 내가 가진 것을 다른 사람과 나눌 때 어떤 열매를 맺게 될까요? 제가 자주 인용하는 파커 파머라고 하는 분이 풍요에 대해서 이렇게 설명하셨는데요. 풍요는 우리가 공동체를 이루려는 의식을 가지고 공동으로 저장한 것들을 자축하고 함께 나눌 때 찾아온다. 이것이 내 것이 아니라 우리의 것이라고 우리가 인식을 하고 이것을 모두와 함께 나누게 될 때 풍요로움이라고 하는 것이 우리의 삶에 찾아온다는 것입니다. 진정한 풍요는 든든하게 쌓아놓은 음식이나 현금, 권력, 애정에 있는 것이 아니라 그런 것들을 필요한 사람에게 나누어 줄 수 있는 공동체 안에 속해 있을 때 찾아온다.
아멘. 우리가 가진 것을 나눌 때 우리는 우리의 삶의 풍요라고 하는 열매를 맺게 된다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끊임없이 가지려고 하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풍요롭게 살고 싶어서 우리가 그렇게 살고 있는 것인데 그것을 우리가 나누지 못할 때는 풍요로운 것이 아니라 바로 빈곤한 열매를 맺게 되는 것이죠. 아무리 많은 돈을 가지고 있어도, 아무리 많은 힘을 가지고 있어도 그것을 나만 소유하게 될 때는 그 삶이 풍요로운 열매를 맺지 못하고 빈곤하게 된다는 사실을 우리가 기억했으면 좋겠습니다. 두 번째는 욕심을 내어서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고 소유하라는 삶의 자세에서 그냥 내가 일한 것에 만족하는 삶을 통해서 우리는 무엇을 얻게 되겠습니까? 끊임없이 경쟁할 때 우리가 쉴 수가 없는 거죠. 끊임없이 압박에 시달리고 내가 지금 이렇게 쉴 때 나는 뒤처지는 게 아닐까? 끊임없이 무언가를 해야 된다는 압박 속에서 살아가는 것이 우리의 모습일 것 같습니다. 그런데 그렇게 내 힘으로 모든 걸 쟁취하려는 삶에서 하나님이 나에게 주신 것을 가지고 일하고 거기에 만족할 수 있는 삶을 살게 된다면 이웃이 더 이상 우리의 것을 빼앗으려고 하는 적이나 경쟁 상대가 아니라 아까 풍요를 할 때 설명드렸던 것처럼 우리의 삶에서 맺어지는 열매들을 함께 기뻐하고 나누는 그런 친구인 것을 우리가 깨닫게 되고 그들과 함께 어울려 살아가는 그런 기쁨을 우리의 삶에서 열매 맺게 되는 것입니다. 너무나도 바쁘고 짓눌려 살아가느라고 미처 깨닫지 못했던 인생에 더욱더 중요한 것들이 많다는 것. 자연이 변화되면서 이 맺고 있는 아름다운 모습, 또 나를 만족시키는 아름다운 음악을 들을 수 있는 그런 여유, 또 한 장의 사진과 그림을 통해서 내 영혼을 울리는 그 소리를 들을 수 있는 그 기쁨. 하나님께서 이 세상을 창조하시고 보시기에 참 좋았다고 하는 그 말씀하신 창조 안에 숨겨져 있는 창조에 새겨놓으신 그 기쁨을 발견하고 누릴 수 있는 그런 기쁨을 열매 맺는 삶을 우리가 살 수 있게 될 것입니다. 내 힘으로 내가 모든 것을 많은 것을 가지고 남들보다 비교적으로 더 많은 것을 소유할 때 누리는 기쁨이 아니라 하나님이 우리의 창조 안에 숨겨놓으신 그 기쁨의 열매는 맺는 그런 삶이 되기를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남 위에 군림하면서 막 남을 마음대로 지배하고 마음을 조종하는 삶에서 다른 사람을 섬기는 삶으로 우리가 변화될 때 맺게 되는 열매가 무엇이겠습니까?
제가 목회를 하고 성직자로 살아가면서 다양한 사람들을 만나게 되거든요. 참 제가 상상할 수 없는 그런 부자도 만나게 되고요. 정말 상상할 수 없는 가난한 분도 만나게 됩니다. 삶이 어떻게 이렇게 하면 잘 풀려갈까라고 하는 운이 좋은 분도 만나게 되지만 정말 어떻게 하면 이렇게 운이 없을까라고 하는 그런 분도 만나게 됩니다. 그런데 누가 보면 가난하고 힘없는 사람들이 더욱 비참하고 어려울 것 같지만 부유한 분들도 그에 못지않게 힘겹게 살아가는 것을 보게 됩니다. 왜냐하면 더 많이 가진다고 해서 더 큰 만족을 갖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끝없이 채울 수 없는 더 큰 욕망으로 인한 갈증을 느끼면서 또 내가 가진 것을 누군가에 빼앗길까 봐 두려워하는 그런 갈증과 두려움과 그런 것들이 또 부유하고 또 아무런 문제가 없을 것 같은 분들도 가지고 있는 것입니다. 내가 지금 가지고 있는 이 삶이 너무나도 연약해서 모든 것이 깨어져 버리고 내가 가진 것이 다 사라져 버릴 것 같은 그런 두려움 속에 살아가기도 됩니다. 그래서 남 위에 군림하는 삶이라고 하는 것은 겉으로 보기에는 강력해 보이고 다른 사람을 자기 마음대로 조종하는 것처럼 보이지만 사실은 끝없이 채울 수 없는 갈증을 더욱더 느끼면서 또 내가 누리고 있는 이 모든 것을 누군가가 또 와서 빼앗아갈까 봐 두려워하는 그런 삶을 살게 됩니다. 또 더 큰 힘 앞에는 또 비굴하게 그것들을 굴복해야 되는 그런 삶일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그러나 다른 사람을 섬기는 삶은 어떻습니까? 나의 생명을 다해서 다른 생명을 탄생시키는 생명을 주고받는 그런 삶으로 바로 섬기는 삶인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자기의 생명을 십자가에서 바치셨을 때 그 생명이 모두가 끝났다고 생각했지만 부활의 열매를 맺었고 그 부활의 소망이 모든 사람들에게 전해져서 이제 우리는 영원한 생명을 누리게 되었다라고 고백할 수 있는 그런 생명으로 이어졌다는 사실을 우리가 기억했으면 좋겠습니다. 자신의 것을 내어주어서 다른 사람을 살리는, 섬기는 삶이야말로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보여주신 십자가의 삶이고 또 사람을 살리는 생명이고 이 희망 없는 것 같아 보이는 이 세상에 참으로 복된 소식인 것입니다. 이처럼 우리가 하나님의 세례를 받는다고 하는 것, 우리가 물과 성령으로 또는 물과 불로 거듭난 사람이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께서 태초에 우리를 만드시면서 빚어주셨던 그 창조의 사건을 다시 경험하면서 다시 원래의 창조에 담겨있는 선함과 온전함을 다시 살 수 있는, 우리가 죄로 인해 깨어졌던 모든 것들이 다시 회복되어서 다시 시작할 수 있는 기회를 받게 되는 것입니다.
그리스도교 신앙의 가장 중요한 특징은 지금까지 잘못 살았더라도 다시 시작할 수 있는 기회를 얻게 되고 우리의 잘못을 다시 되돌릴 수 있고 회개하고 용서를 구할 수 있는 그런 길을 우리가 갈 수 있다고 하는 것입니다. 예수님을 기다린다고 하는 것이 무엇이겠습니까? 바로 이처럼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우리를 다시 빚어주시는 재창조의 사건 안으로, 이 재창조의 사건을 통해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새롭게 여신 그 새로운 세상으로 우리가 초대받고 응답해서 그 세상을 살아가는 것 아니겠습니까? 이제 우리가 예수님을 기다린다고 고백하는 이 대림의 절기에 우리의 시선이 세상에서 하나님께로 향하게 되기를 바랍니다. 세상의 성공을 쫓던 우리가 이제는 하나님의 뜻을 쫓는 그런 사람으로 변화되기를 바랍니다. 욕심으로 가려진 우리의 눈이 밝아져서 내 안에 계신, 또 우리의 이웃 안에 있는, 또 온 세상 만물에 깃들어 있는 하나님을 발견할 수 있는 그런 시선으로 변화되기를 바랍니다. 그렇게 될 때 우리는 하나님을 섬긴다고 하는 것이 나를 잘 돌보는 일이며 이웃과 잘 지내는 일이고 이 우리에게 주신 이 선한 세상들을 잘 돌보는 일이 바로 하나님을 섬기는 것이라는 것을 깨닫게 되어서 날마다 주님을 섬기는 그런 사람으로 살아갈 수 있게 될 것입니다. 그렇게 될 때 하나님이 우리의 삶의 선물로 다양한 열매들을 맺어주실 것이고, 그 열매를 가지고 나만 혼자 기뻐하고 누리는 삶이 아니라 모두가 다 함께 내가 맺은 열매로 인해서 우리 가족이, 내가 맺은 열매로 인해서 우리의 친구들이, 내가 맺은 열매들로 인해서 내 원수들도 그것을 함께 누리며 풍요롭게 살아가는 그런 복의 근원이 되는 축복을 저와 여러분을 위해 마련해 주셨다는 사실을 기억하시면서 이번 한 주 동안 주님과 동행하시면서 귀한 열매 맺으시고 그 열매를 가지고 우리 주변의 모든 사람들을 복되게 하시는, 풍요롭게 하시는 그런 주님의 귀한 자녀들 다 되시기를 우리를 구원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말씀드렸습니다.